지난달 브라질에서 포착된 영상. 남부 쿠리치바 상공에 UFO로 추정되는 물체가 떠있는 영상이 SNS에 올라와 화제가 됐습니다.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물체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. 이 물체는 작은 점처럼 보일 만큼 먼 거리에 있었는데 카메라로 확대해서 보니 삼각형 모양의 비행체가 선명히 보였습니다. 해당 영상을 올린 누리꾼은 처음엔 드론인 줄 알았는데 프로펠러가 없었다. 그럼 풍선이겠거니 했는데 궤적이 직선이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비슷한 물체가 다른 장소에서 찍힌 또 다른 영상도 나왔습니다. 이 영상에선 UFO의 측면이 투명하게 보였고 비행 중 모양이 납작해지는 등 이상 현상이 포착됐습니다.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정말 UFO가 있다고 믿나? 우주엔 또 다른 생명체가 살기 때문에 놀라운 일이 아니다 등 상반된 의견을 보이며 물체의 정체에 대해 논쟁을 벌였습니다. 일부 누리꾼들은 이 물체가 별 모양 거대 풍선이라고 단호히 주장했습니다. 이들은 랜딩 기어 같은 게 보여 착각할 수 있지만 촬영 당시 카메라 각도로 인해 왜곡이 생겨서 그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브라질 당국은 전문가들과 영상의 진위를 확인했지만 아직 이 현상의 본질을 설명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